오늘 새로운 가족이 또 등장하나 봐요.
We all need somebody. We all want someone to hold. For when we feel lonely and no place feels
생활감이 아주 장난이 아니네요.
뭐야? 현실
야, 저거 바로바로 씻어야지.
잘 세포동, 잘 세포동.
저 디테일을 봐요. <laughs> 누구라고 예상할 수밖에 없게.
그래.
야.
와, 드디어.
아, 우리 현조 재준 아빠. 인사 한번 제대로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진짜.
네, 현조 아빠 개그맨 강재준입니다. 예, 너무 영광이고 좋았습니다. 한번 재밌게 봐주세요.
아, 17년 인연이에요, 지금.
저희가 드디어 임신 발표를 했습니다.
네, 임신 발표를 했습니다. 아.
당연히 많이 시험관으로 생각하시더라고요. 43, 42인데.
그렇지.
네, 근데 저희가 자연 임신이 돼서.
예, 어떻게. 예.
<laughs> 저희도 좀 당황스러운 느낌이 있었죠, 처음에.
아이를 가지기 위해서 좀 이제 와이프는 좀 축구 예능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건강해졌고, 저는
맞아요. 두 분 아이 갖고 싶으셔가지고 정말 많은 노력하셨잖아요.
한 25kg 정도를 감량하고 나서 그때 아이가 생겼어요.
Look at this. Look at this. This is very gorgeous, fantastic, amazing. We are baby. Oh my God.
처음에 아이가 생겼을 때 몇 달 동안을 저한테 비밀로 했었어요. 왜냐하면 노산이기 때문에 아이가 또 어떻게 또 유산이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 때문에.
네, 지금 병원에 급하게 가고 있어요. 원래는 다음 주 화요일인데 갑자기 제가 하혈을 해가지고.
괜찮아?
<laughs> 나 놀래서, 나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이쪽으로 여기가 근종이에요. 그렇죠. 근종 쪽으로도 엄청 혈관이 많이 있어요.
아, 그래서 피가.
유언까지 남겼잖아요.
<laughs>
5개 다 있고요.
오! 소리.
아유,
정말 엉엉 우시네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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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은영이.
다섯 개 다 있고요.
오, 진짜 신기하다. 쌍둥이 태어났어.
정말 보물 같은 아이가 찾아와줬어요.
거의 만난 지 17년 만에 현조를 이렇게 얻은 거기 때문에 더욱더 애착이 가고 출산이라는 게 굉장히 힘들다고 저는 생각해요. 힘들고
지금 완전 죽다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10개월이라는 그 기간을 굉장히 힘들게 고통스럽게 버텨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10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힘들게 낳아준 와이프를 위해서 제가 진짜 지금부터는 평생 열심히 육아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너무 고마워요.
어떻게 옆모습도 저렇게 똑같을까?
야, 아, 진짜 똑같아.
어머, 정말. 데칼코마니 완전 진짜 어떻게.
진짜 똑같아.
아, 어떡해.
너무 닮았다.
뭐야? 저기 뭐가 있어? 뭐야?
에?
저기 뭐가 있어?
뭐가?
어?
카메라.
아.
카메라 엄청 봐.
근데 눈빛 봐봐.
진짜 얘 카메라를.
뭘 자꾸 봐.
이게 뭐 아이돌이야? 모르겠어. 왜 이렇게 교육받았어? 카메라만 저렇게 엄청
어머나.
찍는 거야? 이러고 보네. 어휴, 진짜.
아니, 근데 와.
똑같다.
오.
오, 카메라를 아이 컨택 해주고.
카메라 본 거야?
아니, 현조가 벌써 안 해, 카메라를.
우리 현조.
쟤 보는 거야, 카메라. 그래.
봐요.
있으니까. 오, 세상에.
옹알이도 엄청 많이 해요. 거의 며칠 후면은 아빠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네?
어, 진짜?
기대까지 하고 있습니다.
벌써?
엄마한테 뭐라 얘기하는 거야? 어.
아, 진짜 옹알이가 많이 하네요.
어머, 어머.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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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 아.
웃는 모습 너무 이쁘다.
어떻게 저렇게 이쁜 소리를 낼까?
웃었다가 울었다가.
맘마 먹으러 가자. 어휴.
현조 미안해. 엄마 아빠가 어제 햄버거 먹고 못 치웠어. 아이고. 아빠 미안해. 젖병도 또 닦았어야 되는데 못 닦았어.
은영이는 오늘 이제 방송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촬영을 하러 갔고 저는 지금 육아휴직 상태거든요.
아, 엄마는 스케줄하러 가셨구나.
육아에 올인하기 위해서
아유, 어우, 이건 거짓 육아가 아니고 실제로 진짜 많이 한 사람이네요.
어이, 능숙하네.
응, 응, 응.
딱 보면 알아.
어이구, 오유 잘 먹네. 야, 10시 반 먹고.
어머, 수유일지도. 어머, 꼼꼼하네. 어머, 어머.
그래.
현조가 처음 태어났을 때 입원실부터 쓰던 그 다이어리가 있어요. 좀 더 자주 쓰면서 추억을 남기고 싶다. 뒤집기는 이렇게 하는 거야. 고개를 딱 들고 오른팔을 해서 이렇게 뒤집어.
아이고.
그런 다음에 다시 왼팔을 해서 이렇게 뒤집는 거야.
아빠가 찍어보이는 거야. 야, 진짜 살 빼야겠다. 야.
이렇게 계속. 너무 잘하지? 현조야. 자, 오른팔 왼팔에서 뒤집어봐. 오, 이거 잘했다.
오!
너무 잘했다. 다시 이렇게 뒤집어. 반대로. 어우, 자, 그렇지. 이렇게. 자, 오른팔, 오른팔에서 뒤집어봐.
한번 해봐.
뒤집자, 뒤집자, 뒤집자,
해봐.
야,
할 수 있다.
뒤집었어.
아이고.
뒤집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좋다. 자, 한 번 더 뒤집어 볼까? 우리 효자, 현조.
아, 아빠가 교육열이 지치질 않습니다.
계속 계속 뒤집으면서 가볼까? 우리 뒤집으면서 저기 부산까지 가볼까?
아빠가 지치질 않아요.
야.
저거를 빨리 해야지 막 근육이랑 이거 발달에 좋다 그래가지고 계속 하고 뭔가를 계속 집게 해요, 요즘에는.
아.
아,
예. 그래서 저거를 계속 시키는 거예요, 저도. 우와, 진짜 맛있겠다.
아, 드디어.
너무 맛있다.
아이고.
아, 근데 수유도 잘한다.
현주 이제 손을 잘 쓰네. 어?
현주 엄청 잘 먹네.
잘 먹어요. 다 컸다. 어. 이야, 손 쓰는 거 봐. 대박.
아, 자꾸 먹어.
아빠 손을 잡았어요.
아빠 손 잡. 어머, 어머.
아유, 아빠 손가락 자꾸.
정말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순간이죠, 그때.
그럼요.
진짜 저럴 때 진짜 힘든 게 한순간에 다 그냥 다 녹아요.
아빠 손가락 잡아.
뭐야? 뭐야?
에?
저기 뭐가 있어?
뭐가?
어?
오.
어?
카메라.
아.
카메라 엄청 봐요.
<laughs> 근데 눈빛 봐봐.
야, 얘 진짜 얘 카메라를.
뭘 자꾸 봐.
눈빛 봐봐요.
얘 뭐 아이돌이야?
야.
모르겠어. 왜 이렇게 교육받았어? 카메라만 저렇게
어머나.
뭐야, 찍는 거야?
엄청 봐 보네.
이러고 보네. 어휴, 진짜 똑같다.
아니, 근데 와.
자, 그만 먹자. 그만 먹자, 그만 먹자.
오, 오, 이야, 호랑이 울음소리네? 어? 잘했어.
잘했어, 이제. 자, 우리 이제.
저렇게 재울 때 환경을 만들어주고.
맞아요. 그 백색 소음도 꼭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저 음악을 되게 자장가를 좋아해요. 꼭 틀어주고.
자, 이제부터 시작이죠.
그래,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이에요.
원래 아이가 자면.
맞아, 맞아.
네,
그리고
알죠, 저거 알아요.
그때부터 일 시작이에요.
그냥 막 해서도 안 되고, 왜냐면 또 우당탕탕 하면 깰까 봐.
네.
맞아요.
예, 또 조심스럽게.
누가 베개라도 누르면 큰일 나죠.
아유, 큰일 나죠.
큰일 나죠.
잘 자네, 오늘. 다행이다. 아이고, 많이 컸다, 많이 컸어. 일단 북강총 황현조.
그 속도 봐, 속도.
와, 갑자기 존경스럽네. 하는 속도 보니까.
아유, 그러진 않아요.
자고 한 한두 시간 자고 일어나. 아빠 집안일 해야 되니까.
하루 종일 빨래.
저 세탁할 것도 하루에 엄청 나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손이 되게 빨라요.
진짜 빨라.
어? 뭐 하려고?
다용도실에 오셨네요.
아, 자기 거 먹으려고.
아, 정말.
아, 왜냐하면 안에서 따면 그 소리에 또 깰 수 있어.
아유, 극성이야.
밖에서 문 닫아놓고.
어? 움직인다. 설마, 어? 다시?
뒤척인 거예요. 그러니까 깼을까 봐 조마조마했거든요.
어, 뒤척인, 어.
와, 근데 천사다, 천사. 응?
이게 얼마 만에 느껴보는 커피 한 잔의 여유네.
시켜서 먹는 거야.
맞아요.
잘 먹을게, 현주야.
카페인 들어가줘야 돼.
아, 시원하죠.
이거지.
그리고 아침에는 커피, 밤에는 맥주.
<laughs>
육퇴 후에는 맥주.
진짜 너무 고소하다. 와. 와.
근데 진짜 정말 꼭 먹으려 그러면 깬다.
꼭 불문율이에요, 이건 진짜.
깼네. 아.
아, 일어나자마자 바로.
남은 빵 더 먹고 싶다. 이제 옷 입자. 우리 나가야 돼, 이제.
어디 외출 준비하시나 봐요.
귀여워라, 너무. 너무 심해.
아이랑 외출하는 거 쉽지 않은데.
그러게.
어휴.
둘이 추억을 좀 남겨보고 싶어서 현조 100일 기념 및 처음으로 이제 부자끼리 100일 사진을 좀 찍어볼까 합니다. 예.
어? 이거 뭐야? 옛날 그 정성.
예.
저 푸르스름한 배경 너무 <laughs> 추억 돋죠.
그렇죠. 초록색, 푸른색.
아빠가 어제 자면서 지금 이 순간만 생각했어.
어.
아이고, 사장님.
도대체 어떤 컨셉일까요?
에? 뭐야 이게?
아이고, 사장님.
뭐야?
아, 설마.
뭐야? 왜 이게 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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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뭐야 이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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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이게 귤 옷을 제작했어요.
아니, 근데 현조가 너무 좀 창피해하는 것 같은데요.
아이고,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좋아.
현재야. 오, 멋있어. 오, 오.
아유, 모자까지 똑같으니까 진짜 똑같다.
와, 거푸집이다, 거푸집.
아유,
<laughs>
아유, 똑같아, 똑같아. 아. 오, 가방. 너무 힘들다.
어떡해. 너무 귀여워. 미치겠어요.
오, 오.
아,
너무 붕어빵이다.
진짜 정자끼리 만나서 만들었다면서요.
그러니까. 그래.
야, 진짜.
난자 없이.
자,
오른팔에서 뒤집어봐. 우와, 진짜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어머, 아이고.
아유.
아이고, 현조도 오늘 고생했어요.
엄청 졸리겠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백인 사진 찍고.
오늘은 정말 통잠 자겠다, 아주 그냥. 꿀잠 자겠다.
아빠랑 또 이렇게 하루가 또 끝났네. 어이구, 누워서 트름했어.
아, 아이고, 정말 꿀이 뚝뚝 떨어져요.
아유, 아유.
아빠한테 와줘서 고마워. 아빠가 평생 최선을 다해서 건강하게 키워줄게.
그래, 저 마음이야.
알았지?
저렇게 잘 때는 진짜 천사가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어이구, 사랑스러워.
맞습니다.
어이구, 뭐라고 말하는 거야?
잘 때가 제일 이쁘고.
알았다고 말하는 거야, 현조?
현조가 처음 태어났을 때 입원실부터 쓰던 그 다이어리가 있어요. 늘 같은 상황이 반복되지만 같지는 않아요.
이야.
왜냐면 내일 아빠를 해줄 수도 있는 거고 늘 똑같은 시간에 밥을 먹고 늘 똑같은 시간에 응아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자주 쓰면서 추억을 남기고 싶다.
아이고.
저게 쉽지가 않은데.
아유.
아, 진짜.
나 저거 보면 눈물 나겠다. 아유.
기록하고 싶다. 나중에 우리 현주한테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아, 저 글에 아빠 마음이 다 사랑이 담겨 있네요. 아니, 뭐야.
아, 진짜 현실 육아다.
아이고.
오늘 하루 단둘이 있어서 너무나도 좋았고 행복했다. 현조가 오늘을 기억할까? 난 오늘을 잊지 못할 것 같다. 힘들지만 보람찬 육아 건강하게 키울 것이다.
야.
보고 싶어.
저,
멋지네.
나중에 보면 진짜 감동이겠어요.
아이고.
아, 재준 아빠 정말 대단해요.
아.
Gotta keep it on the low. Could be unacceptable. So I keep it on, I keep it on, I keep it on the low. 너를 향한 내 맘도 보여주고 싶어져. 이제 우리만.